어제 마신 차 한 잔이 오늘은 입에 맞지 않았습니다. 똑같은 찻잎, 똑같은 물인데 말이죠. 우리 삶도 그렇습니다. 어제까지 괜찮았던 일상이 오늘은 갑자기 낯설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잡아두고 싶은 사람이 떠나가고 지키고 싶던 건강이 조금씩 흩어지고 평생 나를 증명해준 직업마저 어느 날 갑자기 손에서 빠져나갑니다. 그럴 때의 느낌 아시나요? 마음이 텅 비어버린 것 같은 그런 느낌. 아침에 창문을 열었는데 어제와는 다르게 느껴지는 세상. 식탁에 놓인 의자 하나가 비어있는 풍경. 출근 대신 조용한 집을 마주하는 평일 오전. 거울 속에서 조금씩 나이 든 내 얼굴을 발견하는 순간. 우리는 이렇게 여러 가지 모습으로 잃어버림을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이 모든 상실 앞에서 한 철학자가 아주 단순하지만 깊은 말을 남겼습니다. 너희 것이 아니었던 것은 잃었다고 말할 수 없다. 에픽테토스라는 철학자의 말입니다. 처음 들으면 조금 차갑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가 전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이었을까요? 인생의 많은 것들은 원래부터 내 통제 밖에 있었다는 것. 그러니 그것이 떠났다고 해서 내가 실패한 것도 잘못한 것도 아니라는 것. 그는 이렇게 말하며 우리를 죄책감에서 구해냅니다. 상실은 삶의 자연스러운 흐름이다. 내가 제대로 지키지 못해서 일어난 일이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에겐 그 빈자리에서 새로운 의미를 발견할 힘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통제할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는 지혜. 그리고 중년의 인생에서 맞닥뜨리는 크고 작은 상실 앞에서 마음을 어떻게 지킬 수 있는지 천천히 함께 걸어가 볼까요? 에픽테토스는 삶을 두 가지로 나눴습니다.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 놀랍게도 우리가 잃어서 아파하는 대부분의 것들은 통제 불가능한 영역에 있었습니다. 사람의 마음, 타인의 선택, 건강의 변화, 심지어 내일의 날씨처럼 예측할 수 없는 삶의 변수들. 우리는 그런 것들을 꽉 쥐려 하다가 손에 베인 듯한 마음의 상처를 얻곤 합니다. 중년의 삶에서 상실은 더욱 예민하고 깊습니다. 평생 함께한 배우자를 떠나보낸 후 찾아오는 적막, 부모님을 잃은 뒤 뒤늦게 밀려오는 공허함, 친구들이 하나둘 연락을 줄여가는 계절의 변화. 이런 상실들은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노력했어도 그건 내 힘으로 바꿀 수 없는 흐름이었습니다. 이 상실은 정말로 내가 통제할 수 있었던 일일까요? 대부분의 경우 답은 분명합니다. 아니요. 우리는 그저 그 흐름 속에 있었을 뿐입니다. 나는 내게 속하지 않았던 것을 잠시 빌려 쓰다가 돌려줄 뿐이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시간, 젊음, 건강, 심지어 나의 역할과 직업도 모두 빌려온 것이었을 뿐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무언가를 돌려줄 때가 오면 상실은 슬프지만 자연스러운 일이 됩니다. 에픽테토스 철학의 핵심은 이겁니다.
사건이 당신을 흔드는 게 아니라 그 사건을 바라보는 당신의 판단이 스스로를 흔든다는 것. 아버지의 어머니, 직장인 같은 모든 역할은 나라는 존재의 전부가 아니었어요. 잠시 맡은 역할에 불과했습니다. 이제 그 역할을 더는 하지 않는다고 해서 나라는 사람의 가치가 줄어드는 건 아닙니다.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어떤 판단 때문에 더 힘들어진 걸까? 이 질문 하나가 마음의 결을 바꿀 수 있는 작은 열쇠가 됩니다. 상실을 경험한 사람들은 대부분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내 삶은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하지만 에픽테토스는 정반대의 말을 남겼습니다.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은 언제나 남아있다. 우리는 잃은 것을 통제할 수 없지만 그 상실을 어떻게 의미 지을지는 언제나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은퇴 후의 공백을 내가 나답게 살아갈 인생의 두 번째 챕터로 열 수도 있습니다. 젊음을 잃어가는 과정은 누구도 멈출 수 없지만 그 시간 속에서 더 단단하게 익어가는 나를 발견할 수도 있어요. 상실은 삶의 주도권을 빼앗는 사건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사실은 새로운 주도권을 되찾는 출발점이 되기도 합니다. 철학은 이렇게 말합니다. 상실이 너를 약하게 한 게 아니라 너를 다시 선택하게 만들었을 뿐이다. 오늘 우리가 함께 걸어온 이야기는 상실을 무조건 견디라는 말이 아닙니다. 아픔은 아픔대로 충분히 느껴도 괜찮아요. 눈물이 흐르면 흐르는 대로 두어도 괜찮습니다. 상실을 받아들인다는 건 슬픔을 무시한다는 뜻이 아니니까요. 그 슬픔이 나를 부서뜨리지 않게 바라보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에픽테토스 철학은 여전히 조용히 말합니다. 잃은 것이 아니라 돌려준 것이다. 그리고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아직 남아있다. 우리는 많은 것을 잃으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잃는 것만큼 많은 것을 깨닫기도 합니다. 누군간 떠나가고 어떤 시기는 끝나며 젊음은 서서히 물러갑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 다른 빛들이 천천히 들어옵니다. 시간의 무게, 지혜의 향기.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야 비로소 나 자신을 만나는 진짜 인생의 시간들. 이 영상을 청취하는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삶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상실이 당신을 멈추게 하려 했을지라도 당신의 마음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이미 가지고 있어요. 이제 조용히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내가 지금 선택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그 질문이 당신을 앞으로 나아가게 할 겁니다. 오늘도 잘 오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날들 속에서도 당신의 마음이 조금 더 가벼워지길 바랍니다.